워런 버핏은 열한 살에 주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. 시코라는 석유 회사의 주식을 삼십팔 달러에 세 주 매수했습니다. 하지만 곧 주가가 이십칠 달러까지 폭락했습니다. 그때 어린 워런은 불안감에 휩싸였습니다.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였고 초조하게 주식 시세를 확인했습니다. 과연 워렌은 자신의 판단을 믿고 기다릴 수 있었을까요? 아니면 공포에 굴복하고 손해를 보았을까요? 다행히 주가는 다시 사십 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. 워런은 주식을 팔고 오 달러의 이익을 얻었지만 기쁨은 잠시였습니다. 며칠 후 주가가 이백 달러까지 폭등한 것입니다. 워런은 땅을 치며 후회했습니다. 그는 눈앞의 작은 이익에 눈이 멀어 더 큰 기회를 놓쳐버렸던 것입니다. 그의 마음속에는 씁쓸한 후회와 함께 더욱 강렬한 투자에 대한 열망이 타올랐습니다. 이후 그는 신문 배달, 중고 골프공 판매 등 닥치는 대로 아르바이트를 하며 종잣돈을 모았습니다. 새벽에 찬 공기를 마시며 무거운 신문 더미를 들고 뛰어다니는 워런의 모습은 고독했지만 그의 눈빛은 희망으로 빛났습니다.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